귀찮다 응? 제가 여기 길이 있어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맞죠? 맞길 기원합니다. 뭐라고? 다들 빨리 갔어. 다들 맛이 갔어요. 어떻게 된게 하나같이, 하나같이 다이 맛이 갔어. 미라게사원까지 가야 돼요. 아, 귀찮은데. Familiar. Familiar. Some... 자, 서원도 들어가서 어떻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일이 있겠지, 어떻게 되겠지. 응, 응, 서원, 선주의 뭐지? 아, 씨, 왜 이렇게 패밀리어하지? 아, 씨, 아뭐한 뭐 것도 없는데 42분이네요? 뭐지? 시간 지나가는게 왜 이렇게 빠르죠 이거는? 너무 빠른데 전한 30분 한것 같은데 지금 40분 지났어요 키고나서 뭐지 이 상황은? 빨리 나가자 난 나가고 싶다 광산? 광산 가는게 맞나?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렇 여기가 아니죠. 여기나 아니죠. 저희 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 딱 봐도 아닌 것 같아. 야, 마을 한복판에 저렇게... 있나? 야, 마을 한복판에 저렇게 던져있는 건좀 너무한 거 아니니? 어떻게 나가죠? 이거... 아, 진 어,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떻게 가야 되죠? 나 이거 몰라요, 길을. 여기, 이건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해야 돼? 이쪽으로 가보자. 어떻게든 길은 있겠지. 있네, 길 있네. 그냥 떨어져도 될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떨어지죠. 아, 이렇게 길이 있구나. 하여튼 알겠습니다. 빨리 가죠. 어떻게든 가서 돌아가면 되겠지, 뭘. 잠깐 반대쪽인데, 이거. 누가 봐도 이건 반, 정반대쪽인데. 반대쪽으로 가보죠. 이러다 큰일 나겠다. 어떻게 또 따라오네. 아, 이거 좀 자, 자주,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귀찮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귀찮아요, 이거. 뛰는 것도 느리고. 폴아웃도 이거보단 빨랐겠다, 이. 그 답답한 폴아웃보다 이게 낫. 나... 아, 그냥, 그냥 저 광산으로 해서 타고 가죠. 뭐 나가면 어딘가 있겠지, 뭐. 어떻게든 갈길은 있을 거예요. 이런 거다 뿌리 수집해 주고 가죠 대신에 무기는 항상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건 뭐야? m m widow. 얘는 사람이네. 덤머 아니네. 이런데 귀찮게 관여하지 말죠. 관여하는 응, 게 나을 것 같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잠깐만 이곳 이거... 직진으로 갈수 있는 거예요? 일단 가보고, 오우야, 오우야, 뭐야, 둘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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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았잖아. 동상검이 또어있어 양손무기, 양손, 양손, 아싸, 이길 맞아요. 근데 길 어딘지 모르겠어. 길 막지마, 길 막지마, 제발, 제발 길좀 막지 말아주세요. 길 어디야? 저긴가? 어디로든 가다 보면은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겠죠? 오씨, 겁나 무서운 동네구나. 여기가 아싸! 얼어 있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리고 레벨 상승 좀 하죠. 계속 지구를 올립니다. 나는 답답한 게 싫어. 차라리 죽는 게낫 아... 뭐... 감히 나에게, 감히 나에게, 나에게 무슨 짓을 하시는 겁니까? 양손 무기증가? 아, 근데 진짜 타격감 1도 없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렇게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기술 좀 올려주죠. 양손 했는데, 아, 한손 했는데 양손도 좀 올려놓자. 아, 역시 이런 게 있어야지. 전쟁망치 25% 아, 안 돼요? 아, 레벨이 안 되는구나. 그럼 이건 하나 더 올죠. 이제 이렇게 돼서 양손 무기에 좀더 특화됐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데미지 안 그래도 안 좋은데. 오호. 아, 뭐야. 너무 하는 거 아니야? 한 번에 대게 좀 해줘. 아 진짜 너무했다. 이거 한 번에 부탁이나 있어? 아, 잠깐만, 이거. 결국엔 열쇠. 자, 아저씨들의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정말 귀찮게 돼있네요 웹구조도 그렇고, 시스템도 그렇고. 아, 귀찮다, 귀찮다. 거기 꼭, 거기 꼭 들어야 돼, 내가? 남들 문제에 내가 껴들려 껴들려고 하는 게 내가 제일 싫은데, 귀찮아요. 이런 끼 껴들려 껴들어야 되는 거 올라가서 아까 그 아줌마랑 아저씨랑 싸고 있던데, 얘기 좀 해보죠. 자, 아저씨, 아프다니 왜? I don't even know who you are. 내가 널 도와줄 수도 있는데? 어떤 비밀? <웃음> 동방제고? 탐리엘 어디서 죽었니? 낙석으로 삼... My wife and I were cleaning up I found an unsent letter. It be, okay, it's It is. Well, I assume it is. I haven't been able to find the entrance. I'm telling you, there's something big. Look, my wife nags that I'm two times my enemy. up the kept Here's everything I have. 자 일단은 내려갈게요. 잠깐만, 미라건 나니? 근데 다 미라를 모르지? 전두가 성지. So 저 아줌마, 여기 사람들다 기본적으로 반쯤 미쳐있는 것 같아요. 미락, 미락이란 말을 이름은 아는데, 모르는 척하는거 봐서는 약간 반쯤 미친 것 같아. 인사만 하고 가시는 게 점점 닮아가시는군요. 장난이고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아까 가던 길, 이쪽이니, 이쪽이니. 오, 이쪽 떨어, 오, 떨어질 뻔. 점프 누를 뻔했어요. 어, 아래 보이네. 뭐 아래에 뭐가 있네? 일단은 길이 있으니까 길을 따라가 보죠. 길이 있는 곳에 뭔가 있을 것이야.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가자. 음? 여기죠? 응, 음, 여기, 여기. 여기까지도 안 오봤니, 근데? 레이븐록 광산 잠금장치가 해산, 해, 해장? 해산, 해산? 해제되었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움직이는 것만 다 조심해야 돼요. 여기또들어오고 있어. 아, 미치겠다. 살려줘요 어? 나온다 나온다 드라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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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요줘요 겁나 세네 장요도 증가하고 요 사주요. 살려요요와주요 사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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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다행 아, 맞죠? 잠깐만. 아, 씨오키서 됐네 내가 더더텐 줄게 오키스텐줄게오키스텐줄게오키스텐줄게오키스텐 아, 시오키스텐. 아, 시오키스텐. 아, 시스텐 아, 시 빨리빨리 빨리. 일단은 저장부터 하고요 자 이, 이런 식으로 하면 자, 미라 미라, 알겠어 자, 일단 가보죠 빨리 가서 제발 부탁이니까 레벨, 레벨이 안올안네 빨리 빨서얘서 t 부터잡 w how I know. I don't k n o 어 how I k n o 주고 하고 저장 좀 하자. 아까 전에는 진짜 쉽게 잡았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닌가 보다. 자 마음에 준비하고요. 오 잠깐만. 아 얘도 있었구나. 스키이스키버 꼬리 잡고. 아 어, 겁나 많구나. 그리고 양손. 양손! 양손! 됐어. 레 상승해서 지구를 올려주고 양손 무기 당연히 키워줄게요. 됐어 됐어. 동산 거미도 있구나? 어쩐지 많더라. 방금 뭐지? 아, 여기도 길이 있었구나 그리고. 여기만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가서뭐 있나 보자 아까 여기 어디 뭐 있었는데 아 그리고 원래 왔던 길이 저쪽이 바보같은 이쪽은 왔던가요? 여기구나 동상검이 세요 알고 계시겠지만 아니 왜 내가를 선빵으로 보내려고 해? 와! 자 원킬? 이게 원킬이 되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이게 원킬이 될줄 몰랐는데 원킬이 되는구나. 따단 따단. 자 뭐가 있나 보자. 응? 응? 아씨, 왜 곡괭이질하는 줄 알았네. 아휴 너희들아. 이쪽은 됐고요. 이쪽으로 가야 되죠. 아까 전에 왔던 게내 쪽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예, 여기 왔, 여기다 왔던 데가. 자, 그럼 갑니다. 이제부터, 저 곡괭이도 가지긴 가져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이 정도만 하고. 빨리 와주세요, 아줌마. 와, 야, 야, 아이씨! 아, 들려졌어 호우와! <laughs> 망치 가지고 망치질을 제대로 하는구나. 그래, 망, 치질 어, 그래, 망치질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음, 아무, 그렇고 말고. 자. 불통을 왜 가져야 되는 거지? 아, 나 이게 진짜 답답해. 이거 왜 이러고 있어야 돼? 그냥 한 번에 대야지 고증도 아니고 뭐야, 이게. 이게 말이 돼요? 무슨 고중 고중하는 것 고중도 이렇게 안 한다. 자 이제 나옵니다. 하고 나서 저장할게요. 이제부터가 문제야. 분명히 들어가면 또 저거 깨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깨어나기 전에 마음 준비하고 를 아마 일어날 겁니다. 저거 했나? 일단 치르고 봐. 아씨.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어. 제발, 제발. 저건가? 아닌가? 저건가? 아닌가? 어우, 어, 한두 놈이 아니었구나. 완벽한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잠깐만, 잠깐만, 무기... 아까 그거 어딨어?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이게 낫다. do your worst 양손 겁나 捨다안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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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rious serious 어 겁나 세네 애들 가이는 것도 좋아요 더 서밋 누구 몸대로 아, 잠깐만, 어우, 잠깐만, 잠깐만, 지금 큰일 날뻔 했어. 아, 바로 조제가 되는구나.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살려줘요. 사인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이거, 이거 못이겨 이건 못 이겨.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건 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이건 못 이겨. 이건 못 이겨. 우리 다음 산길 살길을 찾아야죠 우리. 응, 그렇지. 살길을 찾아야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덕백 있으니까 그 사이에 뒤로 빠져서 거리를 벌리고 아씨, 구차다. 오면, 올때 되면은 다시 한 번? 버스로다 한번더 하고 위로 빠지고 체력 차고 있죠 지금 응 음, 체력 차고 있지 와라와라와라 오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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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왜왜왜왜 버스로다 한번더한번더한번더뭐다하면 위에 애들이 싸워주겠지? 순진한 생각인가? 점점 더 가까워지는데? 한번 더! 리디안 어디있나요? 저기 있다 아 진짜 세다 아씨 잠깐만 그대로 가만히 있어 그대로 가만히 있어 여기까지 안 오는구나 다행히 아. 오우 잠깐만 어우씨 잠깐만 왜 이렇게 세? 너무 센데 애들? 안될 것 같은데? 이 상태 아, 레벨도 낮는데 여기 와온게 잘못 아니었을까요? 살짝 그런 후회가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후회가 된다 한 놈씩만 잡으면 될것 같긴 하거든요 대마리였으니까 네한 놈씩 네번 그거면 아, 장난인데 네, HP는 이 정도면 됐고 제발 살려줘요. 괜찮을까? 괜찮을까? 난 괜찮은 걸까? 잘하고 있는 걸까? 얘 니가 먼저 앞으로 가면 안되니? 무서워 여기